자본과 이데올로기는 만화책인데 그 만화가 만만하지를 않아요. 그래서 제가 만화는 조금만 보여드리고 이 책에서 주장하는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소득 재분배의 문제가 가장 핵심 주제예요. 이 책에. 소득 재분배는, 근데 이 책에 나오는 좀 독특한 개념이 있어서 하나 소개해드리겠는데, 사전분배라는 게 있습니다. 사전분배. 그러니까 분배를 우리는 사후 분배를 생각하는데 사전분배가 있다는 거예요. 이게 무슨 얘기냐면 대표적인 게 최저임금을 사전분배라고 봅니다. 그 최저임금은 이미 임금이 결정되기 전에 이미 나라에서 정해놓은 거잖아요. 그래서 이게 소득 재분배를 사전에 이 정도는 무조건 해야 돼 라고 한 것이 사전분배의 핵심이 하나더라고요. 두 번째 사전분배는 양질의 교육기회입니다. 이 교육기회 역시 사전분배래요. 그러니까 교육기회를 모든 사람에게 제공을 하면은 이미 사전에 분배가 된 거예요. 소득 재분배가.